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줄래? 예, 유진아. 이 땅에 해보세요.
이 땅에 예수님.
응, 오신 예수님. 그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을 우리가 이제 말씀 나눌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 그 예수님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기다리는 거야. 성탄절 전에 4주 동안은 대림절이라 이렇게 해서 대림절 4주를 기다리면 그리고 이제 성탄절을 맞게 되는 거예요. 성탄절은 무슨 날이냐? 무슨 날이야 성탄절이? 성탄일이 무슨 날이야? 무슨 날이야? 몰라? 무슨 날이에요 여러분? 무슨 날? 무슨 날인지 한번 올려보세요. 아는 사람은. 유진이 무슨 날이라고? 성탄절이 밥 먹는 날? 산타가 돌아다니는 날?
아니요.
그럼 무슨 날인데? 그럼 무슨 날일까? 바로
예수님 오시는 날.
예수님 오신 날! 예수님 오신 날. 그 예수님 생일이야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예수님 오신 날이야. 예수님 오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축하하는 날. 예수님 오신 것을, 예수님이 오신 그날을 기억하면서 그걸 막 기념하면서 축하하는 날. 이게 성탄절이에요. 성탄절. 여러분은 와! 주머니 열린 날 이렇게 해요. 내 가방 열린 날 선물 가져오세요. 이런 말이 아니라 산타 할아버지가 막 밤새 돌아다니는 날, 그거 아니라 예수님 오신 날.
예수님이 오신 날.
그래서 예수님 오신 것을, 예수님이 오셨어. 그래서 우리가 그걸 기억해야 돼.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 예수님이 오신 것을 우리 같이 기념하자. 예수님 오신 것을 같이 축하해. 예수님이 오셨대. 예수님 오셨대. 이렇게 하는 날이에요. 그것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그럼 예수님 대체 누군데 그렇게 기념하재? 하루 이틀도 아니고 예수님은 대체 누구야? 예수님은 대체 누구일까? 예수님은 누구예요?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누구라고 말했냐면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말해요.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어떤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아들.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형상에 볼 수 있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하나님을 눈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악수할 수 있어요?
아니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왜냐? 왜?
하나님 없으니까?
네. 네.
왜 우리가 하나님 만나서 반가워요. 하나님 저기 뭐지? 빵집에서 우리 만나요. 뭐 이렇게 그렇게 왜 못해요? 아, 하나님 그러면서 이렇게 안아서 막 이렇게 안기도 하고 왜 우리 그렇게 못할까? 없기 때문일까? 아니야. 그러면 왜 그럴까? 하나님은 이렇게 몸이 있어요, 없어요?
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영이시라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악수하고 막 안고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이라서 안을 수 없어. 근데 어떻게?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히브리서 1장 3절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 영광의 광채시고 그 다음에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형상이라는 것은 모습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예요. 하나님 본체, 그분, 여러분 컴퓨터에서 본체, 키보드, 마우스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화면. 화면을 뭐라 그러는 거지?
모니터?
모니터. <laughs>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그것만 있으면 컴퓨터가 막 돌아가는 줄 알아? 본체가 돌아가야지 되거든. 본체하고 모니터도 연결돼야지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걸 볼 수가 있어. 또 마우스도 본체하고 연결이 돼 있어야 마우스를 막 누르면 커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무리 좋은 스피커가 있다고 해도 본체하고 연결이 돼야 컴퓨터에서 통해서 나오는 그림 속에 음악을 같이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본체가 중요한 거거든. 그런데 그게 바로 본체, 가장 중요한 그거 자체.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컴퓨터를 보면 이렇게 모니터를 보면서 아, 이게 컴퓨터야 이렇게 얘기하지만 진짜 컴퓨터는 그 밑에 있는 그거, 네모나고 그거 있죠? 여러분 컴퓨터 볼 때 보는 그거거든. 그게 본체예요. 진짜 컴퓨터는 그거거든. 하나님의 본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그분, 하나님 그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체 누구냐? 하나님 그분이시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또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 1장 18절에 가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을 볼 수 없는데 아버지 품속에 있는 하나님이 그를 나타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을 나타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아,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구나. 아, 하나님이 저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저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 볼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고 볼 수 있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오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냐? 다 이루신 분이에요. 다 이루신 분이라서 뭐라고 말하냐? 모든 문제 해결자가 바로 그분이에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야. 예수님은 대체 누구야? 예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야. 하나님이시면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 본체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어. 그리고 오셔서 다 이루셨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바로 전에 다 이루었다. 이제 다 했어. 다 이제 해결되었어. 라고 말씀하시고 이제 운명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주고 그리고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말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문제 해결자를 세 글자로 줄이면 또 뭔지 알아요? 이렇게. 뭘까? 요거 뭘까 얘들아? 이거 보여요? 이거 보이면 뭔지 써보세요. 이렇게 세 글자로 줄일 수 있죠? 뭘까요? 과연 뭘까요? 올려보세요. 뭔지. 자, 유진이 뭔지 알아? 예수님은 나를 뭐 하기 위해서 우리 찬양했지? 뭐 하려고 오신 분? 그거 힌트. 자, 이 예수님 모든 문제 해결자, 이 일곱 글자를 세 글자로 줄이면 이렇게. 또 이 예수님을 모든 문제 해결자 이분을 네 글자로 줄이면 이렇게. 이렇게 줄일 수 있어요. 그쵸?
그리스.
그렇지! 그리스도! 와우! 잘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 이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누구냐? 예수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 만나는 길. 예수님은 누구냐? 대체 누군데? 하나님이면서 왜 왔어? 무슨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야? 하나님 만나는 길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우리의 죄를 다 갚아줬어요.
뇌를
더 이상 죄에 묶이지 않아도 되고 죄 때문에 끌려다니지 않아도 돼요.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은 이 사탄 마귀 죄를 다 꺾으셨기 때문에 사탄 마귀 귀신을 다 이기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이 예수님이 오셨대. 이 땅에 오셨대. 그러면 이 땅에 오실 때 그러면 아무렇지도 짠 하면서 천사들과 함께 촥 이렇게 이 땅에 이렇게 오셨을까?
아니요.
내가 하나님이야 막 이러면서 내가 그리스도야 다 엎드려라 막 이러면서 짠 하고 나타나셨을까?
아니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우리 이 땅에 와서 하나님이면서 다 모든 문제를 이루시고 우리를 그리스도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는 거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는 거라서 마귀가 되게 싫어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방해가 굉장히 많았어요. 사람들은 알지도 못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지 알지도 못해. 그런데도 이 세상은 세상 임금 사탄 마귀 귀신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걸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면 안 돼. 싫어! 막 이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방해가 있었어요. 무슨 방해가 있었냐? 사람들이 미어 터져가지고 예수님이 누울 방도 없었어요. 애기를 낳으려면 길에서 낳아야 돼? 방에서 낳아야 돼? 병원에 가야 되지만 옛날엔 병원에도 안 갔어. 산파를 구할 수도 없었어. 애기 낳는 걸 도와주는 전문 일을 하는 분 산파예요. 그런 분도 만날 수가 없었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방도 없어가지고 어디서 애기가 예수님이 태어났는 줄 알아요?
예수님.
어디서 태어났어요?
하늘나라.
하늘나라에서 태어났어요. 예수님 이 땅에 말구유 마구간에서. 마구간은 뭐 하는 데예요?
많이.
말 있는 곳이에요. 말들이 쉬고 거기서 밥 먹고 거기서 쉬고 이렇게 하는 곳, 자는 곳. 마구간이에요. 마구간의 말구유, 말구유는 구유는 말의 밥통을 말하는 거예요. 말들 이렇게 쭉, 소들도 마찬가지죠. 쭉 짐승들이 있으면 앞에다가 커다란 나무통 이렇게 베어놓고 거기 안에 파가지고 이렇게 거기다가 밥을 주고 그래요. 거기 아기를 낳을 방도 없어서 마구간을 빌려서 마구간에서 아기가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 아기를 누울 자리가 없어. 누울 자리가 없어갖고 마구간에 있는 말 구유 위에다가 놓게 했어요. 길에서 낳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길에서. 되게 추운 그 바깥 길에서 태어났다면 죽을 수도 있었겠지요. 죽을 수도 있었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몰라. 방이 없다는 건. 그런데 이 길의 그 위험, 추위의 위험, 이런 모든 감염의 위험, 이런 것들로부터도 그런 방해도 있었어요. 그래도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또 이런 방해만 있는 게 아니야. 예수님이 태어나고 나니까 왕이 지금처럼 긴급 행정명령을 내렸어요.
몇 사람 이상은 모이지 마세요. 이런 거 있죠? 교회에서 절대로 밥 먹지 마세요. 이런 거. 긴급 행정명령이라고 말해요. 그런 거를. 이때도 그랬어요. 헤롯이란 왕이 태어났다고? 그리스도라고? 그러면 안 되지. 나 말고 또 다른 왕이 있으면 안 돼. 라고 하면서 긴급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어떤 명령을 내렸느냐? 세 사람 모이지 마세요. 이런 거는 지금이고 이때는 어떤 명령을 내렸냐면 3세 이하의 아이들은 죽여. 3세 이하의 아이들은 다 죽여라. 유대인들 중에 3세 이하의 지금부터 몇 년도까지 작년 재작년에 난 애기들은 다 죽여. 이렇게 해서 3세 이하의 아이들이 다 죽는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이런 일은 예전에 모세 시절에도 났어요. 이스라엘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출애굽해야 하는 일이 생겼기 때문에 그때도 세상에서 세상 임금이 왕을 통해서 이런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유아들이 다 히브리인의 유대인들의 아이들이 다 죽는 이런 슬픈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 예수님이 오실 때도 이런 방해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의 사자를 보내서 꿈을 꾸게 했어요. 그래서 동방의 박사들도 헤롯에게 가지도 않았고 또 마리아와 요셉에게도 꿈에 네 동네 유대로 돌아가지 마라. 내가 말할 때까지 여기에 머물라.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3세 이하의 아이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뺏겨질 때 죽지 않고 살아있게끔 됐어요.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막혔느냐? 막혔을까 안 막혔을까? 이 방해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막혔을까요? 하나님 구원하겠다고 하는 뜻이 막혔을까요? 죄를 사해줘야지, 다시 만나줘야지, 나랑 함께 해야지, 내 자녀를 찾아야지, 이렇게 하는 하나님의 뜻은 이 방해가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어요. 방해가 막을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어요. 왜 이루어졌을까? 왜 하나님은 이렇게 방해하는데 아우 귀찮아, 방해하잖아. 아유 내가 이렇게까지 예수를 보내서 이 땅에 구원을 하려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주네. 아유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고 빈 방도 없네. 에이 내가 하려고 하는데 고작 마구간밖에 없네. 에이 내가 하려고 하는데 고작 저 왕이 애들을 다 죽이네. 에이 관둬야지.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뜻대로 계속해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나갔어요. 방이 없던지 말던지 마구간에 밖에 비어있는 게 없던지 상관없었어요. 고작 내가 이래봬도 하나님인데, 응? 내 뜻을 이루는데 고작 마구간이야? 이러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마구간이었어도 괜찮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거니까. 긴급 명령을 내려서 위험한 상황이 괜찮아. 하나님이 더 크시거든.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 왜? 하나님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이런 방해가 있는데도 계속 하나님의 말씀대로 막 이루어 나갔을까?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거요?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알지도 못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도 못하는데, 말씀하시는 대로 하지도 못하는데, 고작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마구간밖에 안 되는데, 고작 우리가 내드릴 수 있는 건 말구유통 같은 것밖에 없는데, 고작 하나님하고 등 돌려서 이 땅에 할 수 있는 거는 애들 죽여! 막 이런 그런 무서운 그런 것밖에 없는데, 우리는 고작 그런데 하나님 앞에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원수된 자로 섰는데, 하나님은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그래서 독생자를 예수님을 그래도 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이 언제 오셨을까? 그러면 언제 예수님이 이 땅에 왔는지 알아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나라의 단군처럼 신화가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기에 따라서 있었던 일 같기도 하고 동화책에만 있는 것 같기도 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경에 있는 내용들은, 성경이 쓰고 있는 내용들은 역사적인 근거들이 다 있어요. 이스라엘 나라의 그 땅에 가보면 그 예수님의 흔적들이 그대로 다 있어요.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긴급 행정명령이 떨어져서 애들을 다 죽였다, 이런 기록도 다 남아있어요. 진짜로 있는 역사적으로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면 언젠가는 예수님이 언제 몇 년도에 왔어? 몇 년도인 줄 알아요? 몇 년도냐면 바로바로 아주 아주 가까이 알 수 있어. 2021년 전에. 우리 지금 2021년이지요?
2020년?
2021년 이렇게 숫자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질 수 있었느냐? 이거를 주후라고 말해요. 예수님이 오신 다음부터 날짜 꼽은 거예요. 예수님 오신 다음에 그 첫 번째 해가 1년, 그 다음에 두 번째 해가 2년, 그래서 100년이 지나고 1000년이 되고 그 다음에 2000년이 되고 그 다음에 오늘 2021년째예요.
예수님이 오신 지 2021년이 지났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태어나기도 이만큼 2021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다 이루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을 위해서 다 이루어 주셨어요. 2021년이 내년도면은 몇 년 언제가 될까? 예수님 오신 지 얼마나 됐을까? 2022년 전에 예수님이 오신 게 되는 거겠죠? 성탄절은 성탄일 몇 날 며칠이에요? 몇 월 달이에요? 몇 월 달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원력으로 하면 그 기록에 보면 예수님을 태어나신 탄생하신 기록을 찾아가면 이렇게 이스라엘의 원력으로 막 찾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성탄절, 성탄일은 그 날짜는 몇 달, 몇 월 달, 며칠 날, 몇 시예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슨 날이냐? 기념일이라 그랬죠? 기념하는 거예요. 기념일이에요. 우리 이날로 하자. 이날 온 땅이, 온 세계가, 모든 백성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기억하는 날로 하자. 그래서 다 와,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어. 축하하자. 그래, 축하해. 그래서 서로 선물을 주면서 축하하고 기억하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이 축하, 예수님이 오신 사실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거는 빠지고 선물만 남았지. 흥겨움만 남았어요. 그렇게 돼버렸어요. 이제는 어떻게 해요? 흥겨움만 남게 되다가 이제는 슬슬 그 흥겨움도 사람들이 다 비벼서 없애버리게 했죠. 성탄절인데 흥겹지도 않아. 기억을 안 하는 것뿐만 아니라 흥겹지도 않아. 축하 안 해. 싱거워졌어. 재미없어졌어. 조용해졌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지금도 그 방해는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예수님은 이렇게 축하하고 그리고 성탄절은 감사하는 날이에요. 감사하는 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거 감사해요. 하나님 이 땅에 예수님 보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하는 날이에요. 유진이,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거 감사해요?
네.
맞아. 그거 감사해야 돼. 이 땅에 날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해를 하는데 그 뜻을 꺾지 않으시고 이 땅에 보내셨잖아. 날 이렇게 사랑하신다잖아. 그래서 우리 감사하는 날. 그게 성탄절이에요. 중요한 건 뭐냐? 중요한 거는 하나님은 말씀대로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형편이 말구유간 같아도 상관없어. 마구간 같아도 상관없어. 아무리 크고 무서운 것이 방해해도 상관없어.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셔요. 뭘 말씀대로 이루시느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거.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거 그대로 하나님은 말씀대로 그냥 이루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성탄절 되기 바랍니다. 이 12월은 여러분 우리 마음껏 축하하는 12월이 되어야 돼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마음껏 기다리는 그런 12월이 되어져야 돼요. 알겠지요? 자, 예수님 만났나요? 오신 예수님?
네.
네, 그 예수님 지금 어디 있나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맞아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분이 오신 사실을 축하하고 기념하고 감사하는 그런 12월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